오늘은 대망의 교환학생 출국날입니다. 아시아나를 탈 거고 짐 붙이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초과 수화물이라서 구만 원도 냈어요. 가족들과 헤어지고 이제 탑승구 앞쪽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아침이라 너무 비몽사몽한 상태입니다. 드디어 이제 출발을 하네요. 복도 자리에 앉아서 나름 편하게 갔던 것 같아요. 첫 기내식으로는 쌈밥 먹었는데 완전 맛있었어요. 제가 인후가 엄청 약해서 건조함에 취약하다 보니까 가슴 마스크를 챙겨왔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두 번째 기내식은 새우튀김 볶음밥을 먹었습니다. 런닝맨을 보면서 갔는데 너무 재밌어서 진짜 어깨를 들썩이면서 <laughs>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인 비포 선라이즈가 있길래 이것도 봤고요. 여기 정도 와 있네요, 지금. 가슴 마스크 한 번 더 좋다고 강조하는 화면입니다. 양치를 하고 조금 잤던 것 같아요. 바비도 봤는데 생각보다는 재미없었고요. 로제치킨 파니니가 마지막 기내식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비행이 남았고 이제 슬슬 비행기에서 내리고 싶어집니다. 이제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했고 열세 시간 걸렸어요.
두 명의 짐입니다.
프리나우로 힘겹게 택시를 잡았고요. 저희는 공항이 위치한 프랑크푸르트에서 짧게 여행을 마치고 학교와 기숙사가 있는 슈투트가르트로 이동합니다. 기숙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제 방 view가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에 들어왔을 땐 이렇게 휑합니다. 제 방이 사 층인데 첫날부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가지고 삼십 킬로그램 넘는 짐을 끌고 올라와서 너무 힘들었어요. 살균 물티슈 같은 거나 챙겨오면 이곳저곳 닦기 유용한 것 같습니다.
이 큰 캐리어가 문제거든요. 큰 캐리어를 정리를 해봐야겠죠? 오늘이 기숙사에 들어온 지 이틀 차인데 그래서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먹을 거를 좀 사왔어요. 장을 봐왔는데 저는 일단 자취를 해본 적이 없고 본가에서 살았던지라 요리를 혼자서 많이 해먹지도 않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앞으로가 조금 막막하긴 한데 일단 뭘 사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계란이랑 양송이 스프, 뭐 양상추랑 드레싱, 물, 파스타 해먹을 거 소스랑 파스타, 그리고 크림치즈랑 요거트, 요거트, 그리고 약간 삼겹살 같은 거랑 양파랑 같이 구워 먹으려고 샀고, 빵이랑 잼, 그리고 베이컨도 하나 샀고요. 우유랑 콘프레이크, 이렇게 일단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것만 샀습니다. 주방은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되는 flatmate들이랑 같이 쓰는 공용 주방입니다. 냉장고 속 제 칸 안에 오늘 장본 것들을 정리하고요. 오늘 먼저 와 계시던 한국인 학생분들과 같이 파스타를 해먹고 열심히 먹고 놀고 떠들었습니다. 지금은 안멜둥을 하러 왔는데 여덟 시 반에 여는데 여덟 시부터 줄이 이렇게 많습니다. 삼십오 분입니다. 이것도 주셨어요. 생각보다 안멜둥이 빨리 끝났습니다. 학교에서 파는 빵들 완전 맛있겠죠? 교환학생 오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체 사진 먼저 찍고 밥 먹으러 갑니다. 너무 추워요. 약간 다이소처럼 싸게 살 수 있는 곳 같습니다. 귀엽네요. 완전 생필품부터 학용품까지 완전 그냥 다이소랑 똑같은 느낌? 뚱두둥둥둥. 이제 마트로 갑니다. 여기 불닭 있어요, 불닭. 미쳤다. 나중에 급할 때 여기서 먹어야겠다. 음. 여기는 초코 크루아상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케아를 갈 거고 이케아 가기 전에 우체국에 잠깐 들렸습니다. 이케아에 왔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겠습니다. 이 디저트 먼저 하는 게 맞나?
샐러드. 뚱뚱뚱. 맛있겠다.
앞접시 가져올까?
이렇게 주셨고요.
치즈 빼야 되잖아.
오, 딸기. 오, 맛있겠다. 오, 딸기맛.
모양 너무 예쁘다.
이제 밥을 다 먹고 본격적으로 이케아 쇼핑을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책상 위에다가 이거 놓고 밥을 먹으면 예쁠 것 같은 느낌? 방에 베개 하나밖에 없어서 쿠션을 더 사고 싶은데 원래 이거 사려고 했는데 뭔가 이게 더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는데 이게 더 좋아 보여서
수면의 질을 위해 베개를 하나 사겠습니다.
바구니도 몇 개 챙겨갑니다. 탁상용 거울도 하나 사겠습니다. 이 조명 방에 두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 파란 색깔 십사 점 구구 유로면 이만 원 정도거든요. 진짜 괜찮지 않나요? 하나 담겠습니다. 파란 색깔. 녹색만 보면 눈이 돌아갑니다. 오늘 날씨 진짜 맑죠? 오늘은 이제 필요한 옷들을 사러 갈 건데 편한 옷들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음, 기숙사 건물이고요. 사람들 이렇게 다 앉아있어요. 너무 좋아. 여유로운 완전 주말 오후. 스타벅스 먼저 가겠습니다.
Caramelized 마카다미아 초코 라떼.
아이스 카라멜 마끼아또를 시켰습니다. 자라부터 가볼게요. 이 사월에도 춥다고 해가지고 약간 패딩이랑 자켓 사이의 것을 찾고 있는데 이게 X small 사이즈인데 좀 많이 큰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야구잠바 느낌? 여기는 프리마르크라는 곳에 와 있고 약간 독일의 탑텐 느낌인가? 샤워 가운이 진짜 화려하게 다양하게 많아요. 되게 부드럽고 되게 갖고 싶게 생겼네요.
잠옷이랑 티 두 벌이랑 추리닝 한 세트랑 양말이랑 사가지고 갑니다. 플리마크 슈투트가르트 지점. 짜잔. 쌈짓길 vibe. 디엠으로 가보겠습니다. 디엠에서도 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한식집인데 waiting이 짱 많아서 약간 국뽕이 차오릅니다. 여기 슈투트에서 돈코츠 라멘 제일 맛있는 데인가 봐요. 구글 평점 짱 높고 대기도 진짜 많아요. 줄이 더 늘었어요, 아까보다. 얼마나 맛있을까요? 교자. 맛있겠다. 오늘도 하루의 엔딩은 장보기로 끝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많이 살까요? <laughs> 내일 일요일이라서 마트가 안 열어가지고 오늘 토요일에 이렇게 쟁여놔야 됩니다. 식료품들을. 지금 바베큐 파티하는데 도착했습니다. 헉, 우와, 사람들이 많아요. 와, 저희가 챙겨온 삼겹살. 삼겹살, 비빔면, 상추, 쌈장.
야, 데니즈 어딨어? 데니즈.
Classic. Every time you pick up a card. Nice warm bread.
사람이 없다. 한국 첫차 감성. 버스 찐 막차를 타고 집으로 갑니다. 진짜 어둡다.
Sticky icky like some bubble gum. Got in trouble, who we running from? Passing joints under the sun, sun.